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봄에 호야방 전 총서기가 사망함으로 인해 가지고 중국 전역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가 있었죠. 그게 바로 육사 톈안먼 민주화 시위입니다. 이거 톈안먼을 우리는 흔히 이제 천안문으로 알고 있는데, 이 톈안먼 민주화 시위가 유월 사일, 오늘로서 이제 삼십이 주년을 맞게 됩니다. 개혁주의 성향을 보이다가 천구백팔십칠 년 실각한 호야방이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십오일 사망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 톈안먼 사태가 촉발됐는데, 이 천체 물리학자 빵리즈를 비롯해가지고 이 지식인들의 주도로 호야방의 명예회복 그리고 민주화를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로 번져갔습니다. 시위대의 규모가 늘어나니까 중국 지도부가 당황하기 시작을 했고요. 결국 오월 십칠일 밤에 당시 최고 실력자이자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이었던 덩샤오핑의 자택에서 짜오즈양 총서기하고 리펑 총리 등 모두 일곱 명이 회의를 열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짜오즈양 총서기와 후치리 상무위원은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력 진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일 베이징 시내에 계엄령을 선포하고 최고 지도자 덩샤오핑과 리펑 총리를 비롯한 강경파들이 주도해가지고 유월 삼일 밤에 인민해방군을 동원해가지고 무차별 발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위대를 해산하게 됩니다. 사실상 중국 역사를 뒤집을 만한 엄청난 사건이었던 이 톈안먼 사건을 중국은 폭란으로 규정을 했지만 이 서구 사회는 민주화 운동으로 평가를 하고 있죠. 이 중국 당국이 발표한 공식 사망자는 삼백십구 명입니다만은 훗날 공개된 미국과 영국의 기밀 문서에 따르면 당시 사망자가 한 일만여 명 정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가 될 정도로 참혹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날 이후에 이 무력 진압을 주도했던 덩샤오핑은 톈안먼 사태 이후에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직을 내놓았습니다마는 평당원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개혁개방의 총설계사로서 추앙받으면서 마쿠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사망했습니다. 또 강경 진압을 주도했던 또 다른 인물이죠. 리펑 총리는 우리가 이제 흔히 한자로는 리붕이라고 이렇게 합니다만, 리펑 총리는 이십여 년간 탄탄한 지위를 누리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주룽지에게 총리직을 물려주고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으로 권력 핵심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반면 무력 진압에 끝까지 반대했던 자오즈양은 이 일 이후로 십칠 년간이나 가택연금에 처했다가 이천오 년 베이징에서 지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자오즈양은 이 톈안먼에서의 민중 시위를 애국적이라고 평가를 했고요. 가택연금되었을 때 집필했던 국가의 죄인 또는 국가의 죄수라는 이 회고록은 이천구 년 오월 발간돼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큰 파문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역사의 길이 남을 이 육사 톈안먼 민주화 시위는 그로부터 중국의 반체제 운동이라든지 이 민주화, 인권 운동의 기원이 됩니다. 톈안먼 사태가 중국 민주화 운동의 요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천구 년 자오즈양의 회고록 출간 이후에 국제사회의 거센 비판에 중국이 직면하게 되니까 원자보 총리의 유럽 순방에 맞춰가지고 이 반체제 인사의 대명사인 이들을 잇따라 석방하면서 아, 이들은 중국 민주화의 불씨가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 반체제 운동가 류샤오보가 지난 이천십 년 노벨 평화상을 받은 것이 자극제가 돼가지고 이 중국을 향한 반체제 인사들은 더욱 활동의 폭을 넓혀왔습니다. 반면에 중국 당국 역시 중국 내 자스민 시위 확산을 우려하면서 철저하게 이들을 감시하고 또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활동 중인 이 반체제 인사의 규모는 철저하게 베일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수를 헤아리기는 어렵습니다. 톈안먼 사태 주역인 왕단, 톈안먼 어머니회를 조직한 중국 런민대 퇴직 교수인 딩즈린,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당국의 압박을 피해서 해외에 체류한다든지 국내에서 구금 또는 가택연금된 상태로 지내고 있습니다. 국내파의 대표적인 인물은 아무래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류샤오보일 겁니다. 류샤오보는 미 컬럼비아대의 방문학자로 머물던 중에 이 톈안먼 사태가 발생하니까 곧바로 귀국을 해가지고 민주개혁 요구에 동참하면서 고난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 이전의 학력과 경력으로 볼 때 중국에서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었지만 그는 중국의 참혹한 인권에 눈감지 않았던 겁니다. 하우데젠 그리고 가오신, 저우더 이런 사람들과 함께 톈안먼 사군자로 불립니다만 이 류샤오보 이때부터 공안의 집중 감시 대상이 되었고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베이징 교외에 일 년여 감금되었다가 그 다음에 시월 사회질서 교란죄라는 명목으로 법원에서 삼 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 십이월 세계 인권의 날에 공팔 헌장을 발표해가지고 이 공산당 일당 체제 종식 같은 이 중국 당국의 광범위한 민주개혁을 요구했다는 이유로 들어가지고 이천구 년 십이월 국가전복 선동죄를 적용받아서 징역 십일 년형을 선고받고 수감됐습니다.
이 류샤오보의 이 같은 민주화 활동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면서 이천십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 이른 겁니다. 그러나 류샤오보는 노벨상 시상식장에 참여할 수 없었고요. 결국 노벨위원회 측은 대신 그가 불참한 의자에다가 메달을 걸어주는 이벤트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류샤오보의 노벨 평화상 수상 때문에 노르웨이하고 중국은 수년간 외교 분쟁으로 이렇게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수감 생활을 해오던 이 류샤오보는 이천십칠 년 오월 말에 간염 말기 진단을 받고서야 가석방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라오닝성의 선양의 중국 의대 제일 병원에서 간암 치료를 받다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 일 숨졌습니다. 딩즈린을 비롯한 톈안먼 어머니의 회원들도 대표적인 국내파 반체제 그룹입니다. 아, 톈안먼 사태 당시에 자녀를 잃은 이들로 구성된 이 톈안먼 어머니회는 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매년 전국인민대표대회에 공개 서한을 보내가지고 이 톈안먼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 톈안먼 사태 이후에 중국의 애국주의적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는 홍콩연대, 이름 좀 깁니다만 이걸 줄여서 지련회라 그러는데, 이 지련회라든지 홍콩 비밀 조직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해외로 망명한 반체제 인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들은 이제 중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운동하고 있죠. 이 지련회하고 홍콩 비밀 조직은 톈안먼 사태 이후에 중국 반체제 인사 백삼십오 명을 해외로 망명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 출신으로 대만에서 정치평론가로 활동 중인 우얼카이시가 대표적인 해외 망명파 인사로 꼽힙니다. 톈안먼 시위 당시에 리펑 총리하고 격론을 벌였던 장면이 티비를 통해서 생중계되기도 했던 그는 이 톈안먼 사태 관련 수배자 리스트 이 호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지난 일월에는 전 세계 디자이너들이 포스터 작품을 통해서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 중단을 촉구하는 그런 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베이징대 역사학과 학생으로 톈안먼 시위를 주도했던 왕단도 천구백구십팔 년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의 중국 방문을 앞두고 석방돼 가지고 미국으로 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구월부터 대만 명문 국립정치대학교 대만 역사연구소 조교수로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톈안먼 사태 당시에 탱크의 진입을 맨몸 막았던 그 유명한 사진의 주인공, 그래가지고 항쟁의 상징으로 떠올랐던 인물이 왕웨이린입니다. 현재 대만에 머물면서 대만 고궁박물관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반체제 운동을 벌이다가 행방이 묘연한 실종자들도 아직도 많습니다.
아, 가오지성 변호사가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실종 상태입니다. 가오지성은 이천육 년 말에 이 국가체제 전복죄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만은 이천구 년 이월에 공안에게 연행된 다음 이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그러다가 국제적으로 사망설이 나돌면서 문제가 되니까 이천십칠 년 잠시 중국 산시성 위린 교외의 자택에 연금 상태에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준 다음에 다시 베이징으로 끌려갔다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여러분, 이 중국 정부 당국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톈안먼 시위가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민중들이 톈안먼을 기억하면서 민주화를 염원하는 거, 이걸 가장 싫어합니다. 특히 유월 사일이 가까워질수록 이 중국 당국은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당연히 톈안먼이라는 단어 자체를 금기시하고 있고 오월 중순이 넘어가면 톈안먼 일대는 엄중한 통제가 이루어집니다. 심지어 외신 기자의 출입마저 봉쇄를 합니다. 그리고 톈안먼을 관람하려고 하는 중국인들마저도 철저한 소지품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 톈안먼 사태와 관련한 외신 보도를 아예 그냥 봉쇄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해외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는 가상 사설망, 이 브이피엔이라고 그러죠. 이거 접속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외부 정보를 통제하고 있다는 거죠. 외국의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카카오톡 같은 것도 먹통되는 것도 다반사로 일어납니다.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서는 이 톈안먼 민주화 운동을 뜻하는 육사, 이 검색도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만 그렇게 톈안먼 관련 통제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홍콩과 마카오에서도 철저하게 봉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으로부터 본토로 이 톈안먼이 유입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매년 유월 사일 저녁에 대규모 추모 촛불 집회가 열렸던 홍콩도 지난해 유월 삼십일 시행된 홍콩 국가보안법, 이 홍콩 보안법이라고 그러죠. 이게 시행되면서 관련 행사 자체를 철저하게 봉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홍콩 당국은 코로나십구를 핑계대면서 촛불 집회를 불허했습니다. 홍콩 시민지원 애국 민주운동연합회, 이걸 지련회라고 합니다만, 이 지련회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매년 주최를 했던 이 빅토리아 파크 촛불 집회는 일국양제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만은 지난해부터 코로나를 핑계대면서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특히 이 홍콩 보안법 이후에 당국은 이 톈안먼 추모 촛불 집회에 참석하게 되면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홍콩 당국이 집회 금지를 통고했습니다만 많은 시민이 집회 불허에도 아랑곳 없이 개별적으로 빅토리아 파크에 모여들어 가지고 촛불을 들면서 이 톈안먼 추모 열기를 이어왔었습니다.
지난해 추모 집회 이후에 경찰은 이후 해당 집회를 조직하고 참여한 혐의로 범민주 진영 인사 이십육 명을 기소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하고 달라진 상황에서 이 지련회는 올해 결국 이 시민들에게 이 빅토리아 파크로 가라고 독려하지 않을 것이고 온라인 추모 행사도 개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스씨엠피는 촛불 집회는 이미 과거의 일이 돼버렸을 수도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홍콩 당국의 톈안먼 추모 집회 봉쇄는 결사적입니다. 매년 추모 촛불 집회가 열렸던 빅토리아 파크에는 삼천여 명의 경찰들이 지키면서 삼엄한 경계를 펼치고 있습니다. 에스씨엠피는 지난해도 당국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명분으로 집회를 금지했지만 약 이만여 명이 이 빅토리아 공원에 모인 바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톈안먼 사태를 기념해온 마지막 장소였던 홍콩의 육사박물관도 강제 폐쇄됐습니다. 이 지련회가 운영하는 이 육사박물관이 당국의 단속에 운영을 중단한 겁니다. 홍콩에서 발행되는 명보에 따르면 지난 일 일 오후에 홍콩 레저문화사무처 관리들이 기념관을 방문해가지고 공공오락 장소 조례에 의한 허가를 받지 않았다 그러면서 무면허 운영이라고 경고를 하면서 폐쇄를 요구했다는 겁니다. 이 무면허 운영의 경우에는 이만 오천 홍콩 달러, 우리나라 돈 한 삼백오십칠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육 개월 이하의 징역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념관은 이천십사 년부터 상설 운영되어 왔는데 그동안 당국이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갑자기 그런 조치를 취했다는 겁니다. 톈안먼 추모 집회는 마카오에서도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홍콩의 프리프레스는 지난 오월 이십육일 마카오 경찰의 육사 톈안먼 민주화 시위 추모 촛불 집회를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금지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해당 집회의 취지와 슬로건이 국가 전복을 선동하고 명예훼손 같은 위반 소지가 있다 그러면서 행사를 불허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마카오는 그동안에 홍콩만큼 적극적으로 이 톈안먼 추모 집회를 가로막지 않았습니다만은 올해부터 매우 적극적으로 봉쇄하려고 하고 있다고 관련 시민단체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 당국이 결사적으로 톈안먼 추모를 막고 있습니다만은 곳곳에 그 정신이 살아있음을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중국 당국은 아직도 육사 톈안먼 민주화 시위 유혈 진압 사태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하는 희생자 측의 주장에 대해서 우리 선택이 옳았다 그러면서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삼 일 천구백팔십 년 말 발생한 정치 풍파에 대해 중국 정부는 이미 명확한 결론을 내렸다 그러면서 신중국 건국 칠십 주년에 이룬 위대한 성취는 우리가 선택한 발전의 길이 완전히 옳았음을 증명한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중국이란 나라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톈안먼의 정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으로 빈부격차가 커지고 공산당의 부패가 심각해진 천구백팔십 년대 중국의 사회 상황이 배경이 되었던 이 톈안먼 시위, 지금 중국의 상황도 그때와 달라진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와이타임스도 중국의 민주화를 꿈꾸는 많은 중국인들의 마음을 기리면서 육사 톈안먼 민주화 시위로 희생된 중국인들을 마음을 다해 추모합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